사도행전 17장 소개드립니다. 사도행전 17장은 이제 전도여행의 이제 이러한 선교여행의 본격적인 또 이러한 내용 중에 우리 기독교 신앙과 관련해서 아주 매우 중요한 또 원리들을 소개를 합니다. 사도행전은 이처럼 계속해서 초대 교회의 이제 신약의 교회가 구약의 이러한 교회와 또 다른 모습으로 본질은 동일하지만 교회의 외적인 질서와 형식면에 있어서 이제 구약의 이러한 성전 중심의 이러한 예배에서 신약으로 넘어올 때는 이제 새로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세워주신 또 신약의 놀라운 이러한 그 예배적 제도와 또 교회 정치, 또 이러한 대상의 이러한 여러 가지 또 변화, 또 교회의 직분, 이런 다양한 교회론과 관련된 아주 풍성한 내용들을 소개하면서 이제 신약의 교회들이 어떻게 성경적으로 세워져 가는 것이 옳은 것이고 또 교회의 모습은 어떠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러한 부분들이 아주 풍성하게 소개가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도행전은 교회론적으로 읽어내는 것이 우리 장로교회의 전통적인 그러한 해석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도행전과 디모데 전서, 후서, 그 다음에 디도서, 이런 부분들이 신약에서 아주 교회론의 이 풍성함들을 소개하는 대표적인 그러한 성경으로 이제 우리에게 소개가 되었습니다. 사도행전에서는 이제 또 우리가 데살로니가 또 베레아 이러한 그 지역들의 선교 여행의 이러한 장면들을 보면서 특별히 신약 교회가 세워져 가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핵심 신앙 원리는 성경 중심으로 교회가 세워져 가야 한다라고 하는 이 아주 놀라운 이야기들을 펼쳐내고 있습니다. 특별히 앞부분에 15장, 16장이 이제 교회법이라고 하는 초대 교회의 이제 이러한 중요한 교회 정치 원리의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교회법이 어떻게 세워져 가고 또 그 교회법이 신적 권위로서 어떠한 그 권위를 갖게 되는지 이러한 중요한 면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17장에 와서는 바로 그러한 교회법을 세워가는 중요한 기초는 반드시 성경 중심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로마 카톨릭처럼 그런 인간의 그러한 억지로 만든 법이라든가 또 재세례파나 경건주의처럼 자신의 어떤 그러한 종교적인 어떤 체험이라든가 이런 경험이 결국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되고 반드시 교회법이란 성경을 기본으로 해서 성경에서 어떻게 말하는가, 성경이 어떻게 우리에게 가르치는가를 따라가면서 오직 성경이라고 외쳤던 종교개혁 원리 아래에서 이렇게 성경을 토대로 교회법을 세워가고 또 교회의 예배와 또 교회의 모든 정치, 이런 모든 부분들은 신앙에 관련된 모든 부분들은 반드시 성경을 중심으로 해서 성경의 토대에 맞춰서 성경이 가는 데까지 가고 성경이 멈추는 데서 멈춘다라고 하는 이러한 아주 중요한 종교개혁의 이러한 또 원리의 아래에서 우리가 보듯이 17장은 이런 여러 지역들을 통해서 성경 중심의 이러한 신앙의 원리와 교회의 또 이러한 설립의 원리가 아주 자세하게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17장 1절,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 이르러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자, 데살로니가 지역에 이제 들어가서 세 안식일 동안 어떤 일을 했느냐면 성경을 가지고 강론했다, 이런 표현, 또 뜻을 자세히 풀어서 또 성경을 또 차근차근히 가르쳐가기 시작했다. 세 안식일이면 거의 한 달 가까이를 이렇게 아주 집중적으로 성경을 가르치고 또 성경의 해석의 이러한 부분들을 또 온 힘을 다해서 신약의 또 구약의 이러한 부분들을 또 함께 펼쳐내는 부분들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뜻을 풀어 그리스도께서 이제 구약에 어떻게 예언되었는지, 그리고 지금 사도들이 행하는 이런 모든 이러한 사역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또 명령에 의해서 이루어져가는 이러한 성경의 본질과 핵심임을 아주 자세히 그렇게 성경을 강해 설교하듯이 그렇게 강론하고 뜻을 풀어서 이렇게 설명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항상 사도행전에서 조심해야 되는 것은 신사도 운동주의자들이라든가 또 온건한 또 은사주의자들이 자꾸만 신앙의 이러한 두 번째, 세 번째의 이러한 단계별로 나눠서 자꾸 은사 체험을 이렇게 하는 것이 마치 신앙의 본질이요, 또 더 능력 있는 신자로 성장해가는 구원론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신앙의 원리인 것처럼 자꾸만 이렇게 소개하는데, 이런 부분들을 우리는 장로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그건 비성경적인 것으로서 잘못된 해석임을 또 그렇게 반박해 왔습니다. 여기에 또 데살로니가에 들어가서도 어떤 은사를 발휘한다든가 뭐 이러한 것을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우선적으로는 성경을 가르치고 세 안식일 동안 열심히 성경을 강해 설교하듯이 그렇게 풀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초대교회의 이러한 선교 여행들을 통해서 교회는 어떻게 세워져 가는 것인지, 교회가 집중적으로 해야 할 교회의 사명의 본질은 무엇인지 이렇게 성경을 가르치고 성경의 뜻을 풀어서 그 백성들에게 성경을 이해할 수 있도록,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바로 이것이 교회의 본질이요, 또 교회가 설립되어지는 중요한 토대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4절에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이렇게 보세요. 아주 중요한 그 귀족들과 이런 사람들이 어떤 은사 체험도 없었는데 성경을 온전히 가르치고 온 힘을 다해서 성경을 가르치니까 결국 회심의 역사들이 일어나고 결국 바울과 실라를 따르는 사람들이 나타났다라는 것이. 물론 이제 여기에는 그 다음 구절에도 보는 것처럼 시기하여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읍을 소동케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결국 그 백성들에게서 끌어내려 찾으나 발견하지 못하며 야손과 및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면서 결국 신앙이란 이처럼 또 복음에 반응하는 자들이 있는가 하면 또 복음에 거부하는 자들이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많은 또 유대인들, 당대 유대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바울의 이런 복음전들을 강력하게 반대하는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9절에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이런 표현도 상당히 좀 재밌는 표현이죠. 바울을 잡으려고 갔는데 결국 바울이 없어서 그 야손과 그 형제들을 끌고 이제 법적인 또 이러한 책임을 묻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결국에는 그 부분을 해결할 수 없자 야손과 그 교인들은 보석금을 이렇게 지불하고 풀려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신앙의 어떤 저항과 이런 부분들을 지나치게 이렇게 강조하시는 분들은 이거 당연히 핍박을 받아도 또 고통을 받아도 이런 그 바울과 입장을 동일하게 취하면서 강력하게 저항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만, 또 때로는 우리가 앞부분에서 바울이 로마의 시민권을 사용하듯이 우리 성도들은 그 사회의 법적인 제도, 또 사회적인 이런 규범, 이런 많은 일반 은총, 이걸 우리가 일반 문화, 일반 은총이라고 했을 때 이런 일반 사회적 질서와 이런 부분에서 분명히 명백하게 성경적으로 죄악된 이런 아주 선명하게 금지된 것이 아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그 일반 문화를 우리는 은총으로 해석하면서 사회적 제도와 법적인 질서들을 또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무조건 저항하는 것이 아니라 또 이 정도 사건에서는 당대에 또 이렇게 법적인 또 그러한 제도를 사용해서 보석금을 일정한 부분에서 지불하고 또 자유를 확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조건 전도하다가 핍박받는다고 해서 그런 부분들을 억지로 저항하는 것만이 이렇게 가장 무슨 순수한 저항인 것처럼 이렇게 너무 지나치게 또 적용해도 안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은 계속해서 또 이런 저항의 이런 다양한 모습들이 소개가 됩니다. 그래서 때로는 아주 거칠게 저항하기도 하지만 또 때로는 <clears throat> 로마 시민권이라든가 이런 보석금이라든가 또 이런 천부장과 백부장의 또 이런 군사적인 도움을 받아서 또 일정한 교회가 보호를 받기도 하고 또 때로는 기적적인 또 그러한 도움을 통해서 또 이러한 저항의 또 역사들이 일어나기도 하고 이렇게 또 소극적인 또 이러한 또 저항도 나타나기도 하고 그 형편과 내용에 따라서 다양하게 적용할 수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밤에 10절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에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그러면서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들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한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베레아 지역으로 피신해 갔죠. 근데 여긴 더 놀랍게 이 베레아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이것이 정말 그런가 하여 날마다 그 성경을 끊임없이 연구하고 살피면서 결국 믿음에 이르게 되는, 성경을 열심히 읽고 배우고 깨달아갈 때에 결국 거기에서 회심의 역사가 일어나고 믿는 또 이러한 놀라운 구원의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기독교의 구원의 중요한 원리는 로마서 10장 17절에 있는 것처럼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신구약의 성경의 말씀을 듣고 배울 때에 믿음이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우리 기독교의 소중한 이 신앙 원리를 절대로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자꾸 여기에다가 구약의 무슨 사도행전처럼 공로적인 의식적인 할례를 덧붙인다든가 또 오늘날의 경건주의자와 은사주의자들처럼 무슨 은사체험을 덧붙인다든가 또 자유주의자들처럼 인간의 어떤 선행과 어떤 이러한 사회적 정의와 이런 부분들을 덧붙인다든가 이런 모든 부분들은 철저히 우리가 배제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직 성경의 이러한 가르침들을 믿고 성경에서 가르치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소중한 메시아 구원자에 대한 이러한 또 가르침들을 바르게 믿고 의지하게 되면 거기에서 회심의 역사와 믿음의 역사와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성경을 상고하다, 이런 단어들은 굉장히 학문적인 단어입니다. 그래서 아주 열심히 성경을 읽고 또 해석하고 분석하고 그래서 또 이러한 여러 가지 성경의 교리들을 잘 깨달아가는 이러한 강해 설교 또 교리문답이라고 하는 우리 장로교의 이러한 그 질서적 표현들이 이러한 표현 안에 아주 강하게 드러납니다. 우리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160문에 설교를 듣는 성도들의 이러한 자세는 어떠해야 되느냐라고 할 때 성경을 읽기 위해서 또 설교를 듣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또 그 설교를 잘 살피고 그리고 잘 받고 그리고 또 묵상하고 또 설교 들은 것을 성도들과 함께 논의하고 그리고 또 그것을 마음에 잘 간직하고 그리고는 열매를 맺는 실천적인 또 이러한 결단이 있어야 된다. 또 이런 표현들이 오늘 이 베레아의 간절한 마음으로 준비하면서 말씀을 받고 또 이것이 그러한가야 날마다 성경을 또 상고하고 묵상하고 또 살피고 그리고 또 동료들과 논의하고 토론하고 이것이 바로 우리 장로교회의 그런 교회의 성경을 배우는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장로교회는 온전히 성경을 연구하는 데 더 많은 시간들을 배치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장로교회와 일반 교회의 아주 분명한 차이입니다. 그래서 장로교회는 강해 설교를 하기 때문에 설교가 보통 1시간 정도, 설교 시간만 이렇게 1시간 정도 상당히 깁니다. 일반 교회처럼 20분, 30분 해가지고는 성경을 충분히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또 교회의 본질은 성경을 가르치는 것이기 때문에 성경을 가장 많이 가르치는 시간에 할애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 읽기, 또 예배 전후를 통해서 교리문답 공부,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아주 부지런히 성경을 상고하고 강론하고 읽고 배우는데 온 힘을 기울이는 것입니다. 왜요? 바로 기독교는, 교회는 성경을 가르치는 곳이고 성경을 배울 때에 바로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직 성경을 외치면서 종교개혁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사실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자꾸 흔들려서 뭔가를 자꾸 덧보태고 빼고 이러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제 16절로 넘어와서 베레아에서는 아주 좋은 사역들이 이루어졌고요. 그리고는 이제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제자들이 이제 이렇게 지역을 흩어져서 또 이동을 합니다. 근데 바울은 아덴에 왔는데 제자들을 기다리는 동안 이렇게 아덴을 살피는데 거기에 우상이 상당히 많이 가득한 걸 보게 됩니다. 이제 이 아덴은 바로 아가야 지방, 이 고린도 지역의 이러한 그리스 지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아주 우상 숭배가 강하게 드러나는 이러한 지역이었고 또 헬라 철학의 이러한 학문적인 이러한 그 풍성함들이 굉장히 강했던 지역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회당에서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18절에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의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이게 우리 한글 성경에는 에비구레오 스토이고 이렇게 돼 있고 개정판에는 에피쿠로스 스토아, 이 두 철학은 헬라 철학의 아주 유명한 분파이죠. 에피쿠로스는 주로 물질주의, 이렇게 또 유물주의 이런 형태를 취하고요. 그래서 강한 이원론적인 이러한 그 경향을 띱니다. 쾌락을 많이 강조하고, 또 스토아 학파는 인간의 행복을 이런 이성, 또 이러한 합리적 이러한 사고 이런 부분들을 많이 강조하다 보니까 소위 철학에서는 관념론이라고 하는 또 이제 이런 부분의 이성주의 쪽을 훨씬 좀 더 많이 강조하기도 하고요. 또 실제 면에서는 또 범신론적인 또 이러한 경향을 추구합니다. 그래서 한쪽은 현실의 물질주의적인 부분을 추구하는 에피쿠로스, 또 이상적인 이성의 이러한 부분을 좀 더 강조하면서 또 관념론의 이런 부분을 강조하면서도 범신론적인 이러한 또 철학적 성향을 표방합니다. 이게 근대 2000년 사이에 이 두 경험론과 관념론이라고 하는 유물론과 또 이성주의라고 하는 이러한 아주 두 큰 철학의 틀이죠. 벌써 초대 교회부터 이렇게 존재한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들과의 논쟁 속에서 아주 초대교회의 또 중요한 면들이 소개가 됩니다. 자, 그러면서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이제 전하면서 이들과 논쟁을 합니다. 자, 그럴 때 22절부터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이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그 이제 이 헬라인들에게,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여기서 이제 아주 중요한 이 접근이 소개가 되죠. 근데 이 바울이 이들의 이러한 그 여러 가지 그 우상 숭배하는 이런 부분들을 보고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그래서 여기는 이방인들의 이런 부분들을 좀 좋게 표현한 거예요. 이런 종교심을. 그러나 이제 킹제임스 번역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는 너희가 상당히 미신적이다, 이렇게 해서 부정적으로 이렇게 번역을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 종교심이라는 단어를 종교심이라고 표현을 하게 되면 좀 더 긍정적으로 이렇게 바울이 그들에게 접근하는 이런 선교적 접근으로 보이기도 하고요. 또 너희가 상당히 미신적이다 이러면 또 이렇게 좀 더 공격적으로 비판적으로 이렇게 접근하는 태도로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해석 입장이 또 많이 있어요. 그러나 이제 좀 더 우리가 여기서는 종교심이라고 번역해도 충분히 좋을 것 같아요. 이방인들을 너무 처음부터 이렇게 공격적으로 비난하면서 이렇게 접근하기에는 전도하기는 상당히 좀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열심히 종교심이 많지만은 이제 그 종교심이 여기 보니까 뭐 알지 못하게는 신인도 이렇게 섬기는데 내가 너희들에게 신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하게 이야기해 주겠다 이러면서 이렇게 접근을 하게 됩니다. 이 아데미 그 조각상도 있고 판데온 신전도 있고 이런 그 헬라의 아주 중심적인 그 학문적 또 공간이기도 하고 또 아주 그 우상숭배가 강한 그 지역에서 이제 전도를 하는데 여기에서 이제 이러한 그들의 우상숭배의 이러한 모습들을 이용을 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너희들에게 제대로 설명하겠다. 그러면서 24절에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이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이러면서 바울이 여기서 아주 놀라운 신론을 소개하는데요. 신구약 전체에서 우리가 신론, 그러니까 하나님의 속성이라고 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의 존재와 관련해서 삼위일체와 더불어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시고 무소부재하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속성을 이야기할 때 아주 여기 중요한 그 신론의 속성의 핵심이 아주 집중적으로 이렇게 소개가 됩니다. 신론의 모든 요약이라고 할 정도로. 그러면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배워야 되는 신은 어떤 분이냐? 적어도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천지의 주재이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그래서 사랑의 속성, 자비의 속성 이런 것보다 먼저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시고 하나님의 무한하시고 하나님의 영원하신 이런 하나님의 자존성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먼저 소개를 합니다. 우리가 조직신학에서는 하나님께서 이런 절대적 속성을 우리가 비공유적 속성, 또 우리 인간과 함께 공유되어지는 이런 부분들을 공유적 속성 이렇게 나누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소요리문답 4문에서는 이걸 137 법칙이라 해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그래서 하나님 전체의 속성을 우리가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자존하신 분이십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단순히 눈에 보이지 않는 분이다 이런 뜻을 떠나서 영이시니라는 단어는 독립적으로 표현돼서 하나님은 절대전능한 영적 존재요, 또 자존하신 하나님입니다. 출애굽기 3장 14절에 나는 나다, 예흐예라고 하는 우리가 앞부분에서 본 것처럼 하나님의 자존성에 대한 아주 강한 그러한 신론의 하나님의 모습을 소개하고, 그리고 나서는 이제 그 하나님께서는 결코 사람의 도움을 받으면서 존재하는 그런 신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강력하게 선언을 합니다. 자, 그래서 만민에게 사람에게 부족한 것처럼 손으로 섬김을 받은 게 아니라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을 친히 주시는, 사람의 생명과 구원과 인간의 역사 전체를 주관하시는 절대 전능하시고 주권자이신 분이다라고 이렇게 아주 놀라운 신관을 소개하면서 특별히 이러한 이원론적인 그런 세계관들을 강력하게 배격하면서 하나님이 마치 이 세상에 관여하지 않는 것처럼 이러한 잘못된 헬라 철학의 이런 부분들을 철저히 배격합니다. 자, 그러면서 26절에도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고 거주의 경계를 정하셨다.
그래서 이처럼 인간의 태어나고 죽는 것, 또 인간이 살아가는 모든 역사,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절대전능하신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달려있는 것이다. 그래서 왜 우리가 칼빈주의 하면 하나님의 절대주권, 하나님의 전지전능함을 이렇게 유독 강조하는 이러한 신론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루터파는 좀 더 구원 중심의 이런 부분들을 강조하고, 또 다른 파들은 또 하나님의 사랑이라든가 자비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더 많이 강조하는, 그럴 때 우리 장로교는 하나님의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자존성을 유독 많이 그 속성에서 강조하는 그런 특징을 보이게 됩니다. 바로 이처럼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신론적 속성을 한마디로 요약할 때는 사도신경의 첫 고백처럼 전지전능하신 절대 주권자이신 자존하시는 그런 위대하신 하나님. 적어도 우리가 성경에서 고백하고 배우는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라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28절에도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우리는 그의 소생이라 이러면서 이런 표현 하나하나가 전부 결코 인간이 하나님과 협력하면서 존재한다든가 역사를 이루어간다든가 구원에 있어서도 신인 협력이라든가 공로주의라든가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이처럼 하나님의 이러한 권능의 전능하심의 이런 역사보다는 인간이 뭔가 의지적으로 뭔가를 주도하고 먼저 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공로주의적인 이러한 신앙관을 전부 다 배격하면서 하나님의 속성에 대한 부분들을 전지전능한 자존하시는 하나님으로 소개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29절의 결론으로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라, 알지 못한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으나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다. 그러면서 이제 결론으로 그렇게 하나님은 영이시고 절대 지존자이시고 자존자이시기 때문에 함부로 형상을 만들거나 그림이라든가 조각하는 형태로 그렇게 하나님을 표현해서는 안 된다라고 아주 중요한 이 신론과 관련된 부분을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자, 이처럼 17장에서는 성경을 통해서만이 오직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고 신앙을 가질 수 있다라고 말하면서, 그리고 또 뒷부분에 한 번에 이러한 아덴의 사건을 통해서 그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하나님은 절대 지존하신 하나님, 그리고 그 절대 자존자이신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만 배워야 되는 것이지, 이런 그림이라든가 조각이라든가 형상으로 표현해서 하나님을 믿거나 또 어떤 주관적인 체험을 통해서 환상에서 하나님을 봤다든가 예수님을 봤다든가 이러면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자, 이러한 그 부분들이 교회 역사 속에서 그 유명한 753년의 콘스탄티노플 회의에서 예수님의 인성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조차도 그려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신성과 인성을 한 인격 안에 가지고 계시는 신비로운 그러한 존재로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제2위격이신 이 하나님은 삼위일체 가운데 한 분이시기 때문에 삼위일체를 우리가 그림으로 그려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공의회를 결론을 내렸는데 787년에 니케아 2차 니케아 회의에서는 결국 라티리아, 둘리아 이렇게 표현해가지고 라티리아 숭배는 아니지만 둘리아 이렇게 신앙생활의 도움과 보조수단으로서 이렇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또 거꾸로 결정을 해버린 것이에요. 그래서 동방교회, 서방교회가 1000년 동안이나 예수님의 이러한 그림을 그릴 수 있느냐, 조각상을 그릴 수 있느냐 없느냐를 가지고 싸우다가 결국 787년에 이 회의가 최종적으로 결정됐고, 이게 결국 서방교회의 로마 카톨릭의 중심이 되어서 로마 카톨릭은 이렇게 숭배는 하진 않지만 그래도 신앙 보조수단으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카톨릭의 이런 그림과 조각 이러한 부분들이 허용되어지는 이제 이러한 신학적 입장을 구축하게 된 겁니다. 그러나 우리 종교개혁은 이런 부분을 철저히 거부하고 754년에 콘스탄티노플 회의를 계승하는 걸로 기독교 강요에서도 칼빈이 또 이런 부분들을 자세히 소개해가면서 절대로 우리가 예수님을 그림이나 조각으로 만들거나 그렇게 소유해서는 안 된다라고 엄히 경고합니다. 우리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에서도 이 부분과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부분을 소개하는데요. 이계명과 관련해서 우상 숭배하지 말라라고 했을 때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97문, 그러면 아무 형상도 만들지 말아야 합니까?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어떠한 모양을 가진 분으로 그려질 수 없으며 그려서도 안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98문에 그렇다면 그 형상들을 교회에서 학습 보조 교재로 사용하는 것도 안 됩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현명해지려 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들이 생명이 없는 말 못하는 우상에 의해서가 아니라 살아있는 말씀의 전파를 통해서 자기 백성들이 가르침 받기를 원하십니다. 이렇게 아주 중요하게 어린아이라든가 글자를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이렇게 그림과 조각으로 만들어서 가르쳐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핑계를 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그 성경을 읽고 설교하는 걸 통해서 교리문답의 교육을 통해서 배우는 것이지 그림이나 조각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개혁주의를 하면서 이 개혁주의의 이러한 기본 개념을, 신앙의 원리를 잘못 이해하고 있는 분들이 성경을 그림으로 그려서 아이들에게 가르친다든가, 또 소요리문답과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을 그림이나 이렇게 일러스트 형태 만화로 이렇게 또 소개한다든가, 기독교 강요나 조직신학을 만화로 이렇게 소개하는 참 이런 웃지 못할 그러한 그 일들을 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로마 카톨릭의 학습 방법과 종교개혁의 교리를 섞어가지고 가르치는 마치 그런 종교개혁의 교리를 로마 카톨릭의 옷을 입고 가르치는 형태가 될 수 있는 그런 위험한 행동들입니다.
지난 500년 동안 우리 장로교회와 개혁파교회는 교리문답과 성경을 그림이나 조각으로 가르치지 않았다는 사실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이처럼 17장에서는 우리 기독교 신앙 원리는 반드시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고 탐구하고 성경에서 특별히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배우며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성경 외에서는 절대로 가르쳐지지 않고 오직 그림이나 이러한 부분들로 가르쳐질 수 없고 오직 성경을 통해서만 가르쳐지는 그러한 분이십니다라고 이렇게 17장은 우리 기독교 신앙 원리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면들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